지금 이 감국인데 많이 졌고 얘도 많이 져가고 있고, 우리 집 신랑이 빨래 걸어놓은 거. 그다음에 내가 국화 많이 클 때 막 잘라주거든. 그 잘라줘가지고 또 이런데 이렇게 삽목해서 심어놨더니 이렇게 국화가 꽃이 폈어. 우리 집 대추나무, 우리 집 장독대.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블루베리 나무 많이 따먹었지. 우리가 심은 금성, 우리 서방님이 심어준 소나무. 그 다음에 여기는 수국인데 얘는 깻잎 수국이야. 꽃도 안 폈어. 그 다음에 우리 집 이 나무가 무슨 나무냐면은 살구나무인데 살구가 진짜 맛있어. 그 다음에 우리 국화꽃들. 이거는 보리수나무. 얘네들은 철쭉. 막 정신이 없어. 지금 풀 매야 되는데 풀이 어마어마해. 우리 서방님이 심어준 황금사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집 전경이고, 소나무. 내가 소나무 밑에 또 꽃을 조그맣게 심어놨어. 멜람포디움. 얘는 아게라텀. 아게라텀. 그 다음에 또 보여줄게. 우리 서방님이 줘가지고 요거 틈에다가 내가 이렇게 심어놨어. 이거 봐. 메리골드. 여기 멜람포디움하고 아게라텀. 감 두 번 따서 엄마한테 보내줬어. 단감. 단감. 그다음에 막 국화꽃. 내가 이거 축제 때 다, 응? 심어갖고 이렇게 꽃, 감 엄마 보내줬는데도 많이 달렸다. 그 다음에 이거 우리 고추. 잠깐만, 여기 마늘. 마늘 심었어, 마늘. 그 다음에 꽃 조금 더 보여줄게.
얘는 이름을 까먹었는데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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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봐봐, 이거 봐, 이거 다 옮겨 심으면 이렇게 잘 잔다. 아게라텀 멜람포디움. 이거 봐, 이런 거 국화도 지금 잘라주자 잘라주다 안 잘라주니까 그 미친년 머리처럼 산발됐는데, 요건 허브, 천리향, 천리향 허브. 아, 국화꽃. 아, 국화 냄새가 여기 오니까 어마어마하다. 아까 찍어서 보낸 거. 얘도 있는데 종류별로 다 있어. 너무 정신이 없지? 정신이 없어. 아까 꽃만 찍었을 땐 예쁜데, 우리 서방님이 심어준 나무 두 개. 얘 봐, 이거. 얘도 꽃이 핀다. 그 뭐가? 와, 꽃. 얘는 냄새 어마어마해. 냄새 엄청난다. 이것도 꽃인데 얘는 번식력이 참 좋아. 풀 대신에 심으면 진짜 좋아. 어머, 얘네는 다 뽑아버려야 되는데 어쩔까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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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거 뽑아야 돼. 근데 얘도 꽃 피는데 뽑아야 돼, 뽑아야 돼. 풀 멜 게 너무너무 많아. 아이고, 햇빛 찐다. 우리 집 밭에 보여줄까? 이 상추. 응. 상추. 그 다음에 갓 심어놓은 거야. 갓. 김장철 때 하려고. 그 다음에 쪽파. 응, 배추가 보이니, 배추? 배추 지랄나게 많이 심어놨어, 우리 집 신랑이. 아주 미치겠어. 그 다음에 여기 밭이야, 밭. 아, 모자 쓰고 나올걸. 여기다도 갓 뿌려놨어. 갓. 생강. 생각이 생각하니라고 안 나오더만 몇 개 캐게 생겼다. 아욱. 아욱. 가을 아욱은 막내 사이만 준대. 머위. 우리 집 머위. 이 쪽파밭인데 쪽파가 영 개떡 같아. 응, 대파. 대파밭. 대파는 심어놓으면 너무 좋아. 이거 대파. 대파. 이 쪽파가 난리야. 무밭. 우리 집 무밭. 무밭. 전체적으로. 전체적으로 우리 집 전경이야. 여기는 밭. 어메. 어메. 그 다음에, 금호가 이거는 뭔지 알아? 요 참나물. 요 참나물인데, 이 진짜 저기, 초장에다가 들깨가루, 통 들깨가루만 넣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이게 참나물. 참나물 어마어마해. 그 다음에, 이건 우리 집 멍멍이. 멍멍이 봐. 멍멍이 앞에가 꽃밭이야. 꽃밭.
이거 알지? 무슨 꽃인지? 이거 여기다도 내가 심어놨더니 이렇게 자란 거야, 이거. 아게라덤. 국화. 어딨어, 멍멍이. 둘이야, 우리야? 얘가 둘이. 얘 둘이. 우리! 우리! 우리 안 나올래? 우리! 우리! <laughs> 안 나오고 싶어? 얘가 둘이. 말만 하면 나와. 오메, 너네 똑똑하다. 그거 깔아놓은 데 있었네? 우리 집이야, 금모가. 응, 우리 여기다 솥단지 걸어놔가지고. 여기는 우리 집. 창고, 창고. 창고. 이 솥단지는 산 거야, 이거 스텐 솥단지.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커. 응. 끝. 끝, 끝. 어떤 거 눌러야 돼? 꺼진 거야?